할렐루야. 예, 오늘 귀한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예, 공교롭게도 1월 1일 날도 수요일이었고요. 예, 설날도 수요일이에요. 아, 너무 축복된, 그죠? 예, 독으로 한 두 사람쯤은 아, 뭐 축복이야. 집에서 지금 테레비 볼 시간인데 오락해놓고, 예, 그런 분들은 안 오셨어요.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된 열매 맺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어떤 분이 서울역에서 택시를 탔대요. 택시를 타서 시골 할아버지가 택시를 탔는데 내가 가야 될 목적지가 얼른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 그랬냐면 런닝구 갑시다 그랬대요. 그랬더니 택시 기사가 네 그러더니 차를 몰고 메리어트 호텔 앞에 데리고 간 거예요. 어? 이 할아버지가 너무 놀라가지고 어떻게 아셨어요? 아, 그랬더니 그 택시 기사가 그랬대요. 저는 손님이 하고 있는 마음속의 말까지 듣습니다. 예, 그 사람이 분명히 메리아스라고 생각하고 그 메리아스를 발음 잘못한 메리어트다 이렇게 이해하고 딱 데려다 줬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예수 믿어야 돼, 예수 믿어야 돼, 그죠? 예, 굉장히 그 통찰력이 있는 분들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다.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기억하시죠? 네. 뭐 기억 못 하셔도 그냥 얼른 얼른 고개를 끄덕이셔야 됩니다. 자, 그럼 마귀의 자녀에 대한 얘기를 오늘 좀 하려고 하는데, 마귀의 자녀는 어떤 걸까? 44절부터 보면 이런 겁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두 가지 얘기를 해요. 하나는 살인자다. 마귀가 행하는 일의 열매는요, 죽게 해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게 해요. 우리가 영적인 분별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일들이 뭐냐? 내가 이 일을 하고 나면, 이 걸음을 걸어가고 나면 내가 살아날 것인가? 아니면 죽을 것인가? 하는 거예요. 살리는 일은 대부분 다 써요. 고통스러워요. 양약은 입에 쓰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예. 고통스러운 일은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에게 몸에 이로움을 주고 우리의 영적인 것들을 살려요. 그런데 달콤하고 창세기 3장에 나오는 것처럼 먹음직도 하고 고함직도 하고 탐스러운 직도 한 것들은 대부분 다 우리를 죽여요. 예, 사람들이 사는 사람보다 죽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예, 좋은 대로, 보기에 좋은 대로, 형편에 좋은 대로 끌려다니는 마귀의 자식들은 살인하는 자라. 살인하는데 전조 증상이 있어요. 살인으로 가는 중요한 통로가 있는데 하나는 미움이고요. 그 다음에 질투고요. 이 질투를 지나서 살인으로 가요. 미움에서부터 시작하죠. 별거 아닙니다. 미워할 수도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성향이 좀 달라요. 그건 그 다른 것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피할 수는 있어요. 안 맞는다고 좀 이렇게 견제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맞지 않는다고 미워해서는 안 되는. 왜? 미워하는 건 곧 내가 사단의 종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의미하기 때문에. 입문하면, 미움이라는 것을 통해서 입문하면 우리에게 반드시 생기는 일들이 있는데 그게 뭐예요? 질투라는 것이 생기게 돼요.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사울이라고 하는 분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에요. 전쟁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베냐민 지파의 작은 지파의 사람이었지만 그가 굉장한 지도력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의 삶을 몰락시켰던 건 그가 전쟁을 잘 못해서? 아니요. 정치를 잘 못해서? 아니요. 사실은 다윗이 즉위하고 난 다음에도 사울의 뒤를 따랐던 사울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다윗이 헤브론에서 먼저 왕이 되고 다시 유다 전체의 왕이 되어질 때까지 꽤 긴 시간이 걸리게 된 거예요.
그만큼 사울은 영향력 있는 인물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울을 망가뜨린 일이 뭐예요? 사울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온갖 재능을 다윗을 죽이는데 혈안이 돼서 쫓아다녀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네. 사울이 다윗을 왜 쫓아다녔을까? 왜 그를 쫓아? 아직 왕이 되지 않았어요. 미완의 왕이에요. 그냥 하나님이 얘기하신 것뿐이에요. 그런데 아주 작은 불씨잖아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입니다. 이 이야기 하나에 내 마음이 꽂혔어요. 미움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너무 쉬운 데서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너무 가볍게 다가와요. 그런데 이유 없이 미워져요. 그죠? 미울 때는 무슨 것 갖다 대도 미워요. 그렇죠? 네. 영적인 문제예요. 내 감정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론의 문제가 아니에요. 영적인 문제예요. 사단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사단의 자녀의 발을 디디었기 때문에 우리가 미움으로부터 시작하고 이 미움이 질투로 자라나. 다윗 하나 잡으려고 온 병력을 동원해서 다윗을 잡으러 다녀요. 어리석은 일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어리석은 일을 그 훌륭한 사울이 해요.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아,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사람을 죽이고 있는 일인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사람을 살리는 일인가? 한번 질문해 보셔요. 여러분들이 사람을 살리는 일이 아닌 죽이는 일을 하고 있다면 끊으셔야 돼요. 왜? 내가 사단의 자녀가 되어지고 종노릇하고 나중에 사단의 포로가 되어져서 사단과 더불어 함께 멸망할 자가 되기 때문에. 물론 그것을 이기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나중에 다시 얘기하겠지만 말씀을 듣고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여기에 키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다. 그때부터 이미 내 마음속에 미움이라는 것이 자리 잡고 있구나. 질투라는 것이 자리 잡고 있구나. 여러분들 용서하라고 말하는 이유는 사단의 포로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 자, 또 하나, 마귀는 거짓말장이라 라고 본문은 이야기해요. 우리가 거짓말한다. 네. 거짓말은요, 굉장히 작은 데서부터 시작해요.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제가 전에도 한번 드렸던 적이 있지만 뱀이 하와를 꼬실 때 5마디를 했어요. 근데 그 5마디를 하는 중에 4마디는 다 진실이야. 근데 맨 마지막 한마디가 거짓이었어요. 뭐라 그랬냐? 뭐라 그랬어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돼. 그 앞에 말은 하나도 거짓말이 없어요. 근데 그 거짓말이 작게 시작했는데 이 작게 시작한 것이 점점 점점 나를 삼켜요. 그리고 죽게 해요. 제가 그 알코올 중독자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렇게 술에 대한 이제 여러 심리학, 제가 술 얘기를 가끔 하다 보면 아, 우리 목사님이 예전에 과거에 좀 술을 좀 드셨나 보다. 네, 술이라고는 저기 저 포도주밖에 먹은 게 없어요. 근데 있잖아요. 네, 그 술의 심리학이 이렇다는 거예요. 처음에 술을 마시러 가서 딱 가면 거기 이렇게 들어오는 여자분들이 그렇게 천해 보인대요. 제정신일 땐. 그리고 술이 한 3잔쯤 들어가면 이쁘다 이런 생각이 든대요. 그 다음에 한 2병쯤 마시고 나면 아주 막 그 제정신이 아닌 거죠. 정신이 나간다는. 생각해보면 작게 그냥 우리 한두 잔 마시고 시작해. 그런데 내 이미 영적인 혼을 빼어놓고 내 영적인 삶을 빼어놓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술 취하지 말라고. 왜? 술 취하면 영적인 포로가 되어져서 사단이 이끌리는데. 흔히 그런 말 하잖아요. 처음에는 술을 마셨는데 나중에는 술이 사람을 마신다고. 여기는 전혀 그거하고 상관없는 분들만 사셔가지고 도대체 목사님이 방언을 하나 이런 얘기를 하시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작은 거짓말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거죠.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이 사단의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의 지혜가 정말 선한 사람들의 지혜를 능가한다. 그렇죠? 야, 어떻게 저런 기발한 생각을 할까? 어떻게 저 기발한 착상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정말 야, 선한 사람이 이길 수 없는, 선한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악한 꾀들을 다 끄집어내요.
어떻게 이기겠어요? 네. 근본적으로 뿌리가 다른 거예요. 내가 사단의 자녀냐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냐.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말씀을 듣는 자들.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런 일들을 이겨가는 그런 역사를 가지게 돼요. 자, 미움을 심어주고 거짓을 심어주는 일들을 우리가 하지 않으면 어떤 사단의 궤계를 또 쓰냐면 이제는 책 잡으려고 하는 궤계를 써요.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죠. 유혹하고 미혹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뭘까? 그것은 내가 책 잡히지 않을 건강함이 있어야 한다는. 다니엘서를 보면 다니엘서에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다니엘이 막 그렇게 잘 나가요. 포로 출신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쉬워요. 우리나라가 뭐 남의 나라를 포로로 삼아 본 적은 없지만 좀 제가 우리 동남아시아 분들을 무시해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냥 요즘 시대 상황이 그렇다는 거야. 자, 동남아시아에 이주해온 이주 노동자 혹은 포로처럼 끌려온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관리가 되어서 장관이 되어지고 총리가 되어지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다니엘이 그런 거예요. 포로된 나라의 포로가 자기들 장관도 하고 총리도 하고 이런 일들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마음이 좋을까요? 아니죠. 불편하죠. 그래서 시기하고 질투해요. 계속해서 모함을 하기도 해요. 그런데 그 모함을 하는 와중에 다니엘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에게 더 이상 책 잡을 일이 없을 때 마지막 하나를 써요. 그게 뭐예요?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다른 신에게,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우리가 좀 정확하게 알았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게 이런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절대적 무기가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사단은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넘어뜨리려고 애를 쓰고 책 잡으려고 길을 써요. 길을 쓰는데 그 길을 쓰는 일에 잡히지 말아야 돼요. 그게 크리스천이에요. 그에 잡히지 않을 방법은 뭐예요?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
우리 아까 두 번째 불렀던 찬송, 참과 거짓 싸울 때 어느 편에 설 건가? 처음 이 찬송 부르는데 막 너무 놀랐어요. 일단 첫 번째는 너무 어려워서 놀랬고요. 어느 해 수련회, 저기 청소년부 수련회 갔는데 수련회 주제곡이 이 곡이었어요. 첫날부터 끝날까지 이거 부르는데 둘째 날까지 그냥 어버버 잘 못 따라하고 막 그러다가 나중에 가사에 막 정말 이 뜨거움이 막 그래. 참과 거짓 싸울 때 내가 어느 편에 설 건지, 새 시대는 우리에게 새 의무를 주는데 나는 뭐 할 건지, 막 이런 막 뜨거움이 막 임했던 그런 마음이, 나중에 보니까 막 열심히 데모하는데 이 사람들이 찬송가를 부르길래 어디서 예배를 드리나 그랬더니 데모하는 사람들이 부르더라고. 가사도 비슷해 보여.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의미는 뭐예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설 것인지 사단의 편에 설 것인지를 결정하는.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데 어떻게 설 것인가? 가장 중요한 방법은 내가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흠잡히지 않아야. 흠잡을 만한 곳이 없어야 한다는. 흠잡을 만한 것이 없으면 그 다음에 하는 일이 뭐냐면 기도하는 것까지도 방해. 기도하는 것까지도. 안타까운 일은요, 교회 안에 기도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 기도하는 일이 사라져가고 있다는. 목숨 걸고 기도하는 사람 사라져가고 있다. 지금도 아쉬운 면이 있는 것 하나가 있어요. 1995년을 기점으로 우리나라 서울 수도권에서 굉장히 가장 가까운 곳에 가서 기도하던 기도의 산이 삼각산이었어요. 삼각산을 기도하지 못하도록 정부가 이렇게 막았죠. 그러고 나서 기도하는 분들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기도원 운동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생각해 보면 우리가 말씀에 기도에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없었던 거예요. 사단이 우리의 삶을 잠식해 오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는가, 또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고 있는가 한번 물어봐야 돼요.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들이 사람을 살리려는 행동인가, 아니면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죽게 하는 행동인가 하는 것들 한번 물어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코로나를 처음 맞았을 때 제가 제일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이렇게 예배하지 않는 것이 정말 우리가 살기 위한 것일까? 혹시 이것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면이 죽어가면 어떻게 될까 하는 것 때문에 고민했어요. 물론 그 당시에 있던 양문교회 장로님들은 야, 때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10%만 예배 드리랍니다. 그러면 자기들도 안 나와. 네. 분명히 제가 10%를 장로님들하고 교역자들은 특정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유, 영상으로 예배 드렸다고 사진 찍어서 카톡에 올리고 이러는 거. 정말 이래도 될까 하는 두려움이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건요, 말씀이 무너지고 기도가 무너지면 우리에게 책 잡을 만한 일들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자, 더 놀라운 건 48절에 있어요. 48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자, 사마리아 사람, 귀신이 들렸다는 말 한번 이렇게 물어봅시다. 귀신 들린 사람이, 그러니까 귀신의 앞잡이들이 우리 보고 귀신 들렸다 그러면 욕일까요? 칭찬일까요? 아, 제가 말을 되게 어렵게 했군요. 네. 귀신 들린 사람들이 사단의 자녀들이, 사단의 종들이 우리 보고 귀신 들렸다고 얘기하는 게 좋은 얘기일까요? 좋은 얘기일까요? 좋은 얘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생각할 수 없는 귀신에 들린 거잖아, 우리는. 초기 선교사들이 전해진 이제 선교사에 관한 비화된 이제 재밌는 이야기들, 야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선교사들이 처음 한국에 와가지고 지금이나 그때나 아마 이렇게 욕을 하잖아요. 개자식 이런 욕을 하잖아요. 이렇게 약하게 하지 않잖아. 근데 어쨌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선교사들이 그게 욕이라니까 왜 그게 욕이에요? 이러는 거야. 왜냐하면 서양에서는, 미국에서는 강아지가 너무 예쁘고 포근하고 사랑스러운 동물인데 그런 사랑스러운 동물을 향해서 그렇게 하는 걸 욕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분들이 이해가 안 가. 그분들이 이해가 안 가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가는 표정.
이 선교사들의 눈에는 강아지가 너무 사랑스러운 동물인데 사랑스러운 동물을 지칭하는 그 욕을 이해하지 못했던 거야. 그러니까 욕의 진짜 속뜻은 뭐예요? 더러운, 예? 나쁜 종자를 가진 사람. 그게 사마리아 사람이거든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떤 거냐면 아시리아가 쳐들어와서 사마리아를 점령해가지고 어떤 일을 혼음 정책을 썼어요. 남자들이 여자들을 이제 혼음하고 결혼하고 혼음해서 또 다른 자녀를 낳았는데 소위 얘기하는 혼혈 자녀들을 낳게 되어져서 너희들은 순수함을 잊어버렸으니까 너희들은 마귀의 자식들이야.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랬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면 북부 지역을 가는데 금방 가는데 그 길을 가지 않고 돌아서 돌아서 먼 곳을 돌아서 가요. 왜? 그 더러운 땅 밟으면 우리도 더러워져. 뭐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귀신의 자녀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 보고 야, 니네가 귀신 들린 놈들이야. 니네가 사마리아 사람 같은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 들어도 되는, 당연히 들어도 되는 욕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핍박이 있죠. 의로운 일을 하는데 핍박이 있어요. 의로운 일을 걸어가는데 핍박이 있어요. 정말 놀라운 일들은요, 그런 핍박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교회 안에도 얼마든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오해받고 힘들어질 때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그 일에 대해서 분명한 것은 진리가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에요. 내가 진리를 따라가고 생명을 따라가고 살리는 일을 하고 있다면 언젠가 하나님이 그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도덕적으로나 율법적으로는 욕 먹지 말아야 돼요. 그렇죠? 그러나 뭐예요? 영적인 오해로부터 생겨지는 욕에 대해서는 그냥 감수하는 게 좋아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우리 회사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하고 공고를 낸 회사가 있었어요. 요즘에는 뭐 그런 회사가 잘 없는데 예전에는 회사에서 때로는 역술인을 데려다가 관상 보고 면접해서 사람을 채용하는 회사도 더러 있었고요. 또 공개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들어오지 못하게 해 하고 딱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회사도 한 두세 군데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근데 그 회사에 너무 들어가고 싶은 한 청년이 자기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숨기고 취직했어요.
3년 동안 열심히 자기는 몰래 신앙생활하면서 그 일들을 다 했어요. 자, 그런데 마음의 갈등이 찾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과연 이게 맞는가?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공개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연히 당하는 핍박, 당연히 당하는 불이익, 그거 감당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또 다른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또 다른 능력이 있어요. 당연히 저도 군대 갔을 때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불이익을 되게 많이 당했어요. 뭐 당연히 술 먹는 자리에서 거부하는 것 때문에 고참들로부터 미움도 받고, 뭐 하사관들 뿐만 아니라 장교들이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고, 병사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특히 저보다 한 3개월 선임인 친구는 아주 예수 믿는다고 자기 제대하는 날 거 얼마나 괴롭혔는지 제가 열받아서 부산 쫓아가기도 했다. 그럴 정도로 막 힘들게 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거죠. 그거 포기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일들은, 저희가 나가던 교회가 민간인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부대 밖에 있는 교회였는데 그 교회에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오셨는데 그 담임 목사님이 반쪽을 잘 못 쓰는 뇌졸중이 와서 이제 반신불수가 되신 목사님이 은퇴를 얼마 앞두고 그 교회에 부임하신 거예요. 저는 그 교회 장로님들도 되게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그 목사님을 제가 기억하기에 제가 1년 반 같이 있었고, 뭐 그 뒤에도 한 4년인 걸 더 목회하셨으니까 한 5, 6년을 같이 있었던 거잖아요. 되게 오랫동안 목회하면서. 근데 어찌됐든 그분이 이제 건강이 안 좋으시니까 새벽기도 못 나오면 대신해 줄 병사 하나를 이제 거긴 시골이니까 전도사들도 잘 안 오니까 우리 부대 안에서 그런 거 감당해 줄 병사 하나를 고르는데, 믿지 않는 대대장, 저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laughs> 대대장인데도 불구하고 대대장이 인사과장한테, 또 인사과장이 요즘은 행정보급관이라고 그러는데 인사계한테 얘기했더니 다 1번으로 떠오른 사람이 이제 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골 교회 1년 동안 전도사처럼 뭐 심방도 같이 가고 또 장례식도 같이 치르고 하는 일들을 다 할 수 있는 기회가 좋아요. 돌이켜 생각해 보면 내가 횡성 가서 어떻게 그렇게 잘 적응했을까? 그때 이미 훈련되어진 무언가가 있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때 내가 그렇게 할 때, 불이익을 당할 때, 되게 힘들 때, 아, 어려워. 그럴까요? 그런데요, 그 시간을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오히려 그 시간을 더 복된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 정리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마귀의 자녀인가? 하나님의 자녀는 사랑하고 살려가고 말씀이 들려지는 사람인 반면에 마귀의 자식들은 살인하는 자고 거짓말하는 자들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책을 잡고 공격하는 자들. 이기는 방법이 뭘까요? 간단합니다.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것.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데 당연히 걸림돌이 있습니다. 사단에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키려고 애를 쓰지요. 그때 이겨가는 방법, 말씀이 중심이고 기도로 이겨가는 것. 사랑함으로 이겨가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무기 세 가지. 사랑하는 것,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것, 기도하는 것. 이것들이 우리 안에 주어졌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자들이 누리는 큰 기쁨과 행복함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설날 드려지는 우리 수요일 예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또 영상으로 같이 예배하는 분들이 이런 세 가지로 무장한 것 때문에 올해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넉넉한 은혜, 그리고 그 축복이 넘쳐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